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이태현 팀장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데는 이제 행신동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현장 중에 하나, 많이 찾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제 행신동인데요. 행신동 중에서도 이제 가라메라고 불리는 동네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입지. 입지가 주는 편의성에 주목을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이쪽을 좀 보셔야 되겠고요. 특별히 그저께 수요일 날 발표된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가 바로 옆입니다. 창릉 신도시는 뭐 창릉동, 용두동, 원흥동 일대가 지금 포함이 되면서 새롭게 지하철이 안으로 지금 연결되는 것 때문에 뜨겁게 급부상하고 있는 지역인데, 뭐 급부상이란 말은 좀 어폐가 있습니다. 이전부터 좋았고 더 좋아진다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 시점이 이제 확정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평 초반대의 평수를 갖고 있으면서 학교와 학교, 마트와 마트, 병원과 병원에 둘러싸인 입지가 주는 편리함이 주는 이 집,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넓지 않아요. 20대 초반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평범하게 방 3개, 욕실 2개를 편안한 구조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꼭 한번 둘러보셔야 될 현장입니다. 자, 앞쪽으로는 꽤 유명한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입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운영하는 거라 줄에 줄을 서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곳인데요. 그쪽으로 해서 정원뷰가 좀 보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남서향 쪽으로 해서 지금 볕이 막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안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장을 좀 포함하고 있는 내용을 좀 보실 수 있겠고요. 없으시다가 뺐었을 때 조금 더 편안하거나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꾸민다 그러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 안쪽으로는 당연히 지금 이제 안방 욕실이 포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의 모습. 여기에 우리 여러분들 걸려 있을 좋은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면서, 이렇게 해서 3베이 구조를 형태로 해서 옆으로 넓게 포진하고 있으면서 중간방의 모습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서울 쪽에서 보던 빌라의 형태하고 좀 많이 비슷하죠? 그렇게 해서 방에 딸려 있는 베란다 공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구배를 아주 확실하게 줘서 경사진 모습이 좀 확실하게 보이고 있는 조금 더 넓은 지형입니다. 옆에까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보일러와 당연한 도시가스, 그 다음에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양까지.
이렇게 해서 3베이 형태로 해서 남쪽을 연하고 있는 두 군데 현장을 좀 보셨고요. 공용욕실은 이쪽에, 그 다음에 주방과 차례대로 작은 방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높낮이를 일정하게 두지 않고 높이의 차이를 좀 두고 있고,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구별을 해서 물튀김이라든지 아니면 물이 고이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크지 않아요. 20평대 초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디귿자형 구조로 마찬가지로 턱을 좀 낮춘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환기창, 냉장고까지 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보셨을 때는 맨 끝에가 제일 작은 방, 이렇게 구조를 좀 갖고 있습니다. 일산 쪽에서 많이 보셨던 빌라의 형태가 좀 더 타운하우스에 가까운 넓고 여러 가지 옵션과 인테리어를 채우고 있다 그러면 이쪽은 조금 더 서울 지형에 붙어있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원체 입지가 주는 편리함이 있다 보니까 그것이 이미 분양가 속에 땅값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수요일 날 발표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더 구체적인 계획들이 미흡하지만 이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는 주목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발표하면서도 지금 교통망에 대해서도 먼저 언급이 됐었는데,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의 행신동 요 현장을 소개하는 지도가 있는데, 요 행신동 현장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허옇게 지금 비어있는 면이 보이실 거예요. 요 면으로 해서 채워지는 게 창릉 신도시고, 요곳과 대곡역 밑에가 복합 개발되면서부터 요 인근은 급속도로 발전할 거를 기대하고 보셔도 전혀 틀리지 않은 현장입니다. 다숲에서 마련한 브로셔인데 브로셔 이상의 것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현장 리뷰를 통해서 요 내용들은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행신동 가라매에 위치한 행신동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이태현입니다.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